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6학년도 광명상가 수능 반영 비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톨릭을 한번 보면은 가톨릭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전형 1, 2로 이제 나눠져 있어요. 일반전형 1 같은 경우에는 그 문과 이과 모두 이제 국어 30에 수학 30에 영어 20에 탐구 20 요 비율로 반영을 해요. 근데 작년에는 이제 가톨릭대가 어떻게 반영했냐면 국어 수학 중에서 잘한 거를 35, 25 그리고 영어 20, 탐구 20 이렇게 반영을 했었어요. 근데 올해는 이제 국수의 반영 비율이 이제 동일해졌죠. 그러면은 작년보다 일단 입시 결과는 내려가겠죠. 왜냐하면 내가 작년에 수학을 잘하면 수학을 35, 국어를 잘하면 국어를 35, 그리고 이제 반대편의 과목은 25를 반영했는데 내가 잘한 과목을 작년보다 덜 반영하고 못한 과목을 더 반영하니까 입시 결과가 좀 내려올 요인들이 있죠. 그리고 작년에는 한국사를 가산을 해줬어요. 한국사를 가산점을 줬는데 올해는 한국사를 이제 감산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래저래 일단은 가톨릭대는 작년보다 입시 결과가 조금 이제 하락할 쪽의 대학이다. 그리고 보면은 AI 20이랑 바이오로직스는 올해 이제 신설의 학과입니다. 이 두 개는 올해 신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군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요런 학과들, 그러니까 가군애가 좀 많이 뽑네요. 그리고 나군에서는 자율전공 학부를 이제 100명으로 선발하고, 다군에서는 이제 자연공학을 80명을 선발합니다. 그래서 가군애가 일단 많이 뽑는다. 그러니까 인문사회도 110명 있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래저래 일단 고를 게 많은 쪽에가 가군, 나군에서는 요거 하나, 다군에서는 요거 하나. 일반전형 2 같은 경우에는 두 과목 반영이죠. 그러니까 국수, 일단 탐구를 이제 고정을 하고, 이제 국수 중에 잘하는 거 하나를, 그래서 국어 50에 탐구 50, 수학 50에 탐구 50, 대략 요런 식으로 반영을 하는 거예요. 영어는 감산을 해요. 감산해서 이제 1, 3, 5, 7 이런 식으로 이제 감산하는 쪽에 대학 그 전형이고, 자유전공학부 같은 경우에가 그 작년보다 인원이 좀 많이 줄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이 57명 선발하던 게 38명으로 이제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인원이 좀 많이 줄어든 쪽에가 자유전공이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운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광운대는 전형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문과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국어 30에 수학 비중이 학과별로 좀 달라요. 그 대부분은 요 비율을 따라가요. 국어 30에 수학 25에 영어 20에 탐구 25. 광운대는 탐구 평균이에요. 광명상가에서 광운대만 탐구 평균을 반영하고, 명지대, 상명대, 가톨릭대는 다 탐구를 하나를 반영합니다. 그리고 여기 수학을 30을 반영하는 애들은 누구냐? 여기 애들이죠. 경영이랑 빅데이터 경영이랑 국제통상. 그러니까 상경계열학부가 수학 비중이 그나마 조금 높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빅데이터 경영, 국어국문, 국제통상, 국제, 동북아, 법학, 영어산업, 행정은 작년에 여기 다군에서 선발했었던 학과예요. 근데 다군에 있었던 학과가 이 나군을 일단은 이제 이동을 합니다.
이과 같은 경우에는 반영 비율이 어떻게 되냐? 국어 20에 수학 35에 영어 20에 탐구 25 이렇게 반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수학과 과탐에 대한 가산점을 줘요. 3%씩의 가산점을 주는데 여기 어디? 정보융합학부 여기만 이제 가산점이 없어요. 그래서 정보융합만 입시 결과 조금 낮을 거예요. 왜냐면은 얘만 가산점을 안 주니까. 그래서 정보융합의 입결을 한번 보면은 어딨니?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요 정도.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거의 가산점, 그러니까 수학과 과학에 대한 가산점이 이제 못 받는 거니까 점수가 높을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작년에 그냥 얘가 이제 얼마만큼 낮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뭐 지능, 그 뭐 정보제어 지능, 뭐 전자바이오, 물리 요런 애들이 작년에 좀 많이 낮은 거지. 가산점을 못 받은 애보다 점수가 더 낮아 있으니까요. 그리고 자연에서도 여기 이제 건축공, AI 로봇, 전자바이오 물리, 그리고 전자융합, 전자재료, 전자통신, 정보융합, 화학, 환경공도 작년에 다군에서 선발했다가 이번에 가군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과는 다 거의 다 가군에서 선발하고요. 그리고 문과는 다 나군에서. 그러니까 작년에 광운대는 이과는 가다군, 문과는 나다군에서 선발했는데 이제 문과는 나군, 이과는 가군 이렇게 선발해요. 그럼 다군은 누가 남냐? 다군에서는 우리가 남지. 자율전공의 인문, 자율전공의 자연 이게 남아요. 자율전공 인문은 국어 30, 수학 25, 영어 20에 탐구 25, 이과는 20에 35, 20에 25, 그리고 수학, 과학에 대한 가산점 3%씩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작년에는 이 다군에서 이렇게 자율전공의 인문도 있고 자율전공의 자연도 있고 그리고 이제 문과학과도 되게 많고 이과학과도 되게 많았었는데 올해는 이제 얘네들만 남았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이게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입시 결과 조금은 이제 높아질 요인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가 이제 명지대는 이제 문과를 한번 보시면은 반영 비율이 35, 25, 20, 20이에요. 근데 여기 경영대학만 3, 3, 2, 2, 여기만 수학이 조금 더 높죠. 그러니까 국어가 좀 낮고 수학이 좀 더 높은 거. 영어 탐구는 동일하게 이제 20, 20이고. 군을 보면은 자율전공학부가 이제 가군에서 140명, 그리고 나군에서 미디어 휴먼, 사회과학, 그리고 인문대학, 경영대학 이렇게 선발하네요. 나군에서 하고 경영대학은 다군에서 선발하고. 그 명지대의 문과를 보면은 저기가 가장 낮게 나온 게 <clears throat> 미디어 휴먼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작년에 그러니까 803점으로 여기가 제일 낮죠. 그러니까 다른 거에 거의 그 최저 점수가 요거의 평균 점수랑 비슷한 정도라서 미디어 휴먼이 엄청나게 낮게 나온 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그 디지털 미디어 학과가 들어가 있는 학과가 여기예요. 그러니까 원래 디지털 미디어는 그 명지대에서 1등 학과잖아요. 그때 여기가 작년에는 그랬다. 그래서 그 미디어 휴먼이랑 사회과학이랑 인문 요것들을 같이 볼 텐데, 근데 여기에서도 이제 원래 1등 학과고 2등 학과고 3등 학과예요. 근데 지금 꼴등 점수를 보면은 이제 인문이랑 사회가 같이 이제 묶여 있으니까 이번에 좀 많이 쓸 학과는 여기고 좀 덜 쓸 학과는 요 정도가 되겠죠. 이과를 한번 보면은 이과는 여기에서 국어 25에 수학 35, 영어 20에 탐구 20이고 과탐에 대한 가산점을 줘요. 수학에 대한 가산점은 없고, 가군에서가 이제 많이 뽑아요. 반도체랑 스마트 시스템이 136, 105 뽑고, 나군에서는 건축대학이랑 화학생명이 있고, 다군에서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랑 여기에 이제 자율전공의 자연, 여기가 경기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자율전공의 자연을 가도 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갈 수 있어요. 그럼 이과를 보면은 여기에서 얘랑 얘랑 거의 똑같은 학과거든요. 그러니까 자율전공의 자연을 가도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의 학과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그게 874가 꼴등인데 846이 평균이면은 내가 한 840이나 830이나 나왔다. 근데 내가 이제 서울에 있는 쪽에 학과를 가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걸 쓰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쓰거나 아니면 반영비는 좀 다르지만 얘를 쓰거나. 그러니까 이것도 자율전공의 인문도 이제 이과든 어디든 다 갈 수 있는 쪽의 학과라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요거, 그러니까 이 다군에서 내가 그 반영비는 동일한데 점수의 차이가 극단적으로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를 가고 싶어. 그러면은 굳이 여기를 안 쓰고 여기 써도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반도체랑 스마트 시스템은 어떻게 나왔냐? 가군에서 반도체랑 스마트 시스템 여기네. 그러니까 스마트 시스템이 좀 낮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요런 점수가 작년에가 이제 이렇게 막 통합해서 선발했었던 첫 해긴 했었죠. 그래서 일단은 대략 요 정도 나왔다. 그리고가 상명대도 이제 올해 달라진 부분 딱히 없는데, 일단 문과의 반영 비율을 보면은 35에 25에 20에 20 요 비율이에요. 그리고 작년에는 자율전공에서 이제 인문이랑 상경이랑 따로따로 선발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엔 통합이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인원도 커졌어. 그러니까 작년에는 자율전공의 인문, 자율전공의 상경 이제 이렇게가 뭐 인문사회랑 경영경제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통합이 돼서 이제 인원이 좀 이제 이쁘게 커졌죠.
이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국어 25에 수학 35에 영어 20에 탐구 20. 그러니까 수학 비중이 조금 높고, 근데 얘는 이제 수학의 가산, 그러니까 수학 과학에 대한 가산점 좀 세게 줘요. 그러니까 10% 5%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상명대는 이제 수학 미적에 대해서 미적기하에 대한 가산점이 좀 세고 과탐에 대한 가산점도 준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내가 이제 문과인데 아니면 이과에서도 내가 확통이랑 사탐을 한 학생들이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뭐 과탐 두 개를 안 하고 이제 과탐 사탐을 했는데 과탐을 망치고 이제 사탐을 좀 잘한 학생들이 있다고 하면은 그 학생 중에서 내가 이과를 원해. 그러면은 여기에서 다이렉트로 뭐 자율전공의 이공계를 쓰거나 아니면 이런 걸 쓰는 방법도 있긴 하겠지만 이쪽 써도 돼요. 여기 그러니까 자율전공의 인문계열을 써도 이 반영 비율로 하면서 내가 수학 과학에 대한 가산점 안 받고 다른 거 이과는 원래 수학의 가산점 10%, 과탐에 대한 가산점 5%, 그러니까 내가 이제 확통의 사탐이면은 불리함이잖아요. 남들한테 이제 10% 5% 주는데 난 못 받으면은, 그러면 그 친구들은 여기에다가 지원을 하시면은 돼요. 그래서 상명대는 그렇고, 일단은 이제 광명상가에서는 이제 달라진 부분이 크게 있는 쪽에 전형에서는 이제 가톨릭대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광명상가의 이제 주요 특징은 영어를 조금 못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가톨릭은 일반 전형 1, 2가 있는데 일반 전형 1 같은 경우에는 요거가 197.5, 95, 92.5, 90. 그러니까 거의 5등급까지를 90을 줘요. 그러니까 1등급이랑 5등급 차이가 90이다. 그리고 이제 광운대는 조금 여기 차이가 좀 클 텐데 여기는 18점 차이가 나네요. 그죠? 명지대 같은 경우에도 이제 2점, 2점, 6점 이렇게 하네. 여기는 이제 4등급까지가 그나마 조금 이제 불리함이 없는 거고, 상명대 같은 경우에도 198, 96, 94, 90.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상명이랑 저기 가톨, 내가 영어 5등급이 나왔다. 그러면 상명대나 가톨릭대나를 이제 생각을 해야죠. 왜냐면은 다른 쪽의 대학들은 이 영어 5등급을 막 190, 80, 70, 60 해가지고 1등급이랑 나랑 막 40점 차이가 나는 쪽의 대학도 있거든요. 근데 상명대랑 가톨릭은 영어에 대한 불리함을 조금은 이제 줄여줄 수 있는 쪽의 대학이 요 놈의 대학이다. 그러면 가톨릭 같은 경우에는 계속 어디까지 살려주냐? 여기까지 살려주죠. 왜냐면은 우리가 살려준다라는 거는 구간에서 팡 하고 떨어뜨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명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이제 10점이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5에서 6, 그리고 그 6에서 7에서 20점 차이가 나는데, 가톨릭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2, 7까지는 여기 아니야, 어디까지야? 8까지인가?
그쵸? 아, 7까지구나. 그러니까 2.5, 2.5, 2.5, 2.5, 2.5, 2.5 이런 식으로 이제 줄여주니까 그 차이가 나니까, 아, 그래도 7등급이어도 내가 나머지만 조금 잘했으면은 가톨릭대 지원하면 되지. 그렇지만 명지대 7등급이면 몇이야? 40점이잖아요. 그럼 여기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니까 영어를 못한 학생이라고 하면은 영어 5등급까지는 여기까지를 이제 보시면 되는데, 상명이나 가톨릭을 이제 보면 되는데, 근데 이게 막 6등급이다 그러면 이제 상명대는 80을 받고 가톨릭은 87.5를 받고, 그쵸? 여기서는 10점 차이가 나고 여기 2.5점 차이가 나고, 근데 7등급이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60 받고 85를 받는 거니까 당연히 막 6등급 7등급이면은 가톨릭에선 생각을 해야겠죠. 그쵸? 여튼간에 그렇다. 그래서 그 명지대, 상명대, 가톨릭이 기본적으로 영어 한 4등급까지는 오케이 오케이 해주는 쪽의 대학이에요. 그러면서 탐구 하나를 반영한 쪽의 대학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이제 and거든요. 그러니까 상명대가 생각보다 점수가 높을 거예요. 상명대 뭐 문과든 이과든 점수가 생각보다 높은데 이 점수가 왜 나왔냐? 일단 영어 못해도 괜찮아 인 거죠. 영어 5등급이어도 우리 90을 줄게 라는 거고, 야 수학 미적했어 우리 10% 가산점 줄게 하는 거고, 야 과탐을 응시해서 5% 줄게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이래저래 많이 받는 쪽의 대학이 상명대예요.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이과에 대한 가산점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광운대 같은 경우에는 수학과 과탐에 대한 가산점이 각각 3%네요. 가톨릭 같은 경우에는 가산점 아예 없어요. 여기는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문과가 오히려 이제 오기를 좋지, 이과가 이제 내가 미적기하 과탐에 대해서 뭔가 나를 인정해주는 쪽의 대학은 아니에요. 명지대는 과탐에 대해서만 인정해주는 거야. 내가 이제 과탐을 응시를 안 하고 사탐으로 돌렸다. 그럼 이제 명지대한테는 조금 이제 불리하게 되는 거죠. 상명대는 이제 그 수학과 과학에 대해서 다 가산점 줘. 그러니까 상명대가 제일 많이 주고, 그쵸? 그리고 가톨릭대가 제일 적게 주고, 그리고 영어를 제일 그 뭐 6등급이든 7등급이든 그나마 살려주는 쪽의 대학은 가톨릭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26학년도 광명상가 정시 전형 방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